모든 사람들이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는 이 귀한 일, 이게 부흥의 역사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스가랴서 은혜를 통하여 오늘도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부흥의 운동이 일어나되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지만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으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산이 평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람들이 작은 일이라고 무시했던 일들을 하나님이 귀한 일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별걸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니까 그 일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더욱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되느냐? 성령을 의지합시다.
아멘.
성령 충만합시다. 내 힘과 능력으로 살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역사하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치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의 지혜와 지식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맡겼던 것이 우리가 죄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은 잘못 명백하게 회개하고 우리의 동기들을 회개하고 주여, 우리가 말로만 하나님을 섬기고 내 자신 중심으로 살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동기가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하나님이 귀한 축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셔서 진리의 성읍이 되게 하시고 성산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이 되게 하시고 사람들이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는 부흥운동의 불씨와 진원지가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